영어 조감도 일일 공부 영작입니다. 1번. 나는 그때 내 정신이 아니었음에 틀림이 없다. 과거에 아니었음에 틀림이 없었다. 이런 얘기입니다. <clears throat> 왜냐하면 나는 그것을 적절하게 대답할 수 없었기 때문이다. 아, 추측일 때요. 임에 틀림이 없었을 것이다 라는 추측입니다. 틀림이 없었을 것이다. 그럴 때는요, 추측 의미에는 과거에 그랬었으면 틀림이 없다 하면 조동사 have pp가 반드시 와요. 그래서 I must have been insane then. 그 당시 나는 insane, 정신이 나갔었음에 틀림이 없다. 과거에 must have been. For 왜냐하면 과거에 할 수 없었기 때문에 I was not able to. 즉 can이 과거를 나타낼 때 be able to를 써가지고 비동사의 과거 I was not able to answer the question properly. 그 문제에 적절히 대답할 수 없었기 때문에. 예. 그래서 됐습니다. Must have been 과거에 뭐뭐했으면 틀림이 없다. 2번 그 어려운 일이 그들의 도움으로 무난히 해결될 수 있었다. 해결될 수 있었다. 더 어려운 일이 the difficult work, 그 힘든 일은 could be settled easily, 쉽게 해결될 수 있었어. Thanks to their help, 그들의 도움 때문에. 야, 여기서요. can의 과거형 could가 왔습니다. 원래 could라고 막바로 주절에 나타나면 가정법 조동사입니다. 그러나 이 can만은 예외적으로 와요. can만은 과거를 때 could를 왜 그러냐면 보통 할 수 있다라는 뜻일 때 can은 be able to로 바꿔줍니다. Be able to. Can이 be able to. 그래서 was able to, were able to 이렇게 과거를 가는데 만약 주어가 무의지 주어면은 be able to를 고칠 수가 없어요. 무의지 주어면 아주 중요합니다. 조동사 편에 우리 39 챕터 보면요. 39 챕터를 보면은 자세히 can과 could의 관계가 나와 있어요. can과 could의 관계. 그걸 꼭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무의지 주어, difficult work이기 때문에 be able to를 쓸 수 없어요. was able to be settled 할 수 없어요. 왜? able는 주관적 의미의 형용사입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could를, can을 사용해서 could를 쓴 겁니다. 이거 심사숙고 하세요. 챕터 39에 이게 can과 could의 관계, may와 might의 관계 있습니다. 그걸 아주 확실하게 좀 해두세요. Thanks to their help, 그들의 도움 덕분에. 그래, 그 다음에 그들의 도움을 갖다 주어를 하면요. Their help enabled me, 무생물 주어로다가 enabled me, 나로 하여금 하도록 만들었어. 오형식 구문이에요. To solve the difficult problem easily. 그 어려운 문제를 쉽게 풀도록, 내가 풀도록 만들어줬어요. enable이라는 동사가 able의 동사 enable이 돼갖고 오형식 구문 간 겁니다. 그들의 도움은 만들었다. 내가 풀도록. 도움은 만들었다. 내가 풀도록. 그래서 <clears throat> 할 수 있었다. 그래서 이건 can의 과거형 could로 간 거는 꼭 챕터 강론 챕터 39에 can과 could의 관계, may와 might의 관계로 확인을 하세요. 예. 3번이요. 3번. 현재가 아무리 불확실할지라도 우리는 보다 나은 미래가 오리라는 희망을 확신하고 있다. 찌라도 though입니다. 즉 우리는 확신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그래서 though we are not convinced, be convinced 꼭 수동으로 써야 돼요. convince는 꼭 수동으로 써야 됩니다. convince 하면 안 돼요. We are not convinced of the present days. 현재에 대해서 확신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we are sure. 우리는 확신한다. 아, 뭐를? 우리가 스스로 확신해. Of the better future. 아, 좀 더 나은 미래를 확신한다. 어떤 미래예요? To come, 올 미래. 형용사용법의 to 부정사가 뒤에 왔어요. 올 미래. 그러니까 미래, 올 미래. Better future to come, 올 바로 미래. 그 다음에 the better future, 좀 더 나은 미래가 is to come, 오게 돼 있어요. 오게 돼 있어요. Is to come, 오게 돼 있어요. 아, 사실 이게 is to come은요, is sure to come 해도 좋아요. 그러니까 we are sure니까 좀 더 나은 미래를 갖고 is sure to come, 오게 돼 있다. 예.